여러분, 오늘은 살짝 톤 다운한 메이크업을 해봤는데 어떤가요? 사실 제가 저번에 랜덤박스 영상 올린 부분에 이 메이크업이 너무 궁금하다고 하시는 거예요. 근데 뭔가 그냥 하기엔 조금 아쉬워가지고 평소에 해보고 싶었던 톤 다운 메이크업을 해봤습니다. 아무튼 이번에는 원래 쓰던 제품들 플러스 새로 가져온 제품들을 같이 써봤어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 기대하셔도 좋습니다. 근데 메이크업 시작 전 잠깐! 제가 이번에 한국에 출장 겸 이틀 정도 다녀왔는데요. 간 김에 북촌 와이레스 플래그십 스토어를 다녀왔거든요. 근데 거기 완전 신세계였어요. 거기서 이렇게 왕창 쓸어왔거든요. 근데 보시면 패키징 진짜 심플하죠. 이 와이레스라는 곳이 화려한 패키징 그리고 유통수수료를 빼고 더 좋은 성분, 더 좋은 제품을 만들기 위해 노력했다고 해요. 그래서 높은 퀄리티의 제품들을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글로벌 뷰티 플랫폼이래요. 특히 윙크 그리고 퍼스트트라이라는 라인들이 있었는데 이 라인들이 완전 매력적이더라고요. 담당자분들이 말하시길 요것들이 명품 화장품들을 이겨보려고 만든 라인이래요. 그래서 저도 이번에 직접 간 김에 테스트를 진짜 많이 해봤는데 정말 윙크 라인이 그냥 해외 고급 브랜드라고 해도 믿을 만한 퀄리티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여러분 진짜 놓치지 않으셨으면 하는 게 지금 와이레스에서 동일 제품 3개 이상 구매 시 50%를 자동 할인해주는 그런 이벤트를 하고 있다고 해요. 그래가지고 뭐 친구들 3명이 모여가지고 가도 되고 아니면 혼자 쟁이러 가도 되고 정말 좋은 이벤트잖아요. 그래가지고 코덕이라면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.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끝난 게 아니에요. 저 류스펜나와 그리고 와이레스가 함께하는 이벤트도 준비를 해봤어요. 구매하실 때 추천인 코드 안에 할인 코드를 입력하시면 7% 할인이 되고요. 그리고 우리 류나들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비밀 이벤트도 준비를 해봤으니까요. 더보기란 꼭꼭 확인해주세요. 그럼 여러분 오늘 저의 메이크업 시작해볼게요. 피부는 이 친구로 시작을 해볼게요. 이게 좋았던 게 사실 이 정도 가격의 파운데이션이면 다양한 색깔이 안 나오잖아요. 근데 여기는 되게 다양하게 색깔이 나와가지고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. 괜찮은 것 같은데 색감? 뭔가 얇게 발리면서 되게 마무리감이 깔끔한 것 같아요. 목색이랑 조금 차이가 나긴 하지만 나쁘진 않은 것 같아요. 이제 다크서클을 가려줄게요. 이 친구 사실 데일리로 쓰고 있는 친구라서 조금 밝지 않을까 걱정이 되긴 하는데 괜찮네. 그리고 진짜 하고 싶었던 게 제가 밝은 파운데이션으로 하이라이트를 주는 걸 해보고 싶었거든요. 밝은 파운데이션은 원래 쓰는 거 있으니까 딱히 가져오진 않았거든요. 이렇게 해주고 약간 하이라이트 주고 싶은 부분 자연스럽게 이마도 살짝.
일단 피부 톤 다운을 해줄 거예요. 그리고 원래 쓰던 파우더로 전체적으로 유분 잡아줄게요. 그리고 블러셔. 이번에는 블러셔를 이 친구만 써보도록 할게요. 약간 웜하게. 원래 하던 부위가 이쪽 부위거든요. 눈 밑에 살짝 끝에서부터 퍼트리듯이 이렇게 해준 다음 오늘은 살짝 넓게 하고 싶다 하면 좀 더 이렇게 퍼트려주기. 그리고 이 코 끝이랑 코 가운데 여기도 해줄게요. 확실히 피부가 좀 어두우면 좀 진하게 들어가도 될 것 같아. 잘 안 보이네. 턱 부분도 살짝. 그 다음은 쉐딩. 진한 친구를 묻혀서 턱 밑에 그리고 이 턱 끝에 이 뼈 부분 그리고 얼굴형 따라서 전체적으로도 이렇게 쓸어줄게요. 그 다음에 이 흰색으로 눈 앞머리. 근데 뭔가 평소에 계속 쓰는 화장품인데 톤 다운 한 번 했다고 이렇게 색감이 다르게 보이네. 이 흰색 친구는 여기 살짝 위부터 애교살, 다크서클까지. 그리고 코 쉐딩을 해줄 건데 이 흰색으로 칠한 부분의 바깥쪽부터 이런 식으로 둥글려서 살짝 오늘은 라인 확실히 하고 싶기 때문에 이 얇은 친구로 한 번 더 해줄게요. 그리고 제일 진한 컬러로 코 쉐딩. 먼저 라인을 그려주고 이쪽도 살짝 코볼을 줄여주고 이쪽도 아예 진한 컬러로 이렇게 감싸주면서 블렌딩 해줄게요. 그리고 연한 컬러로 한 번 더 이렇게 끝을 블렌딩. 그리고 입술 위. 그리고 진한 친구로 애교살 살짝만 그려놓을게요. 그리고 연한 친구로 눈두덩이 전체를 살짝 어둡게. 이게 좀 밝은 쉐딩 쓰면 그렇게 피부색이랑 별로 차이가 안 나니까 되게 자연스러운 것 같아. 다음은 하이라이터. 이거 되게 예쁘게 생겼어요, 여러분. 짠! 제가 하이라이터 좋아하고 꼭 쓰잖아요. 근데 이게 진짜 존재감 뿜뿜한 친구랑 자연스러운 친구 같이 있어가지고 되게 마음에 들더라고요. 그래서 일단 이 핑크를 묻혀가지고 이쪽, 이 광대 부분을 한번 밝혀줄 거예요. 이렇게 넓게. 색감도 되게 자연스러운 핑크라서 약간 볼터치 포인트가 확실히 되는 느낌? 그리고 이 친구는 코끝도 한번 해주고 요 가운데에도 한번, 그리고 턱 끝에도 살짝 해줄게요. 오, 예뻐 예뻐. 그리고 이 하얀색 친구. 하얀색을 묻혀가지고 여기 앞부분에 완전 포인트를 주는 거야. 헉, 존재감 완전 대박. 이거 손으로 발색해도 존재감이 뿜뿜하더라고요. 그래서 여기에 이렇게 콩, 콩, 콩. 그리고 섀도우. 이 섀도우는 진짜 데일리로 쓰는 거라 가지고 이 친구로 바탕을 깔아주고 그리고 두 번째 진한 친구. 이 친구로 눈 꼬리 부분 그리고 눈 밑에도 살짝. 이렇게 해준 다음에 이 밝은 컬러를 눈 앞머리에 해줄게요.
그리고 애교살도. 그 다음에 이 붉은빛 도는 거. 이 친구로 아이라인 가이드 느낌으로 그려주고 밑에도. 그리고 살짝 블렌딩 해줄게요. 그리고 쌍꺼풀도 살짝 연장해주기. 이렇게 해주고 눈 앞머리도 살짝만 이렇게 하고 제일 진한 컬러로 확실히 어둡게 해주는 부분들. 그리고 붓에 남은 걸로 애교살. 그리고 하이라이터로 밝히고 싶은 부분들 한 번 더 조금씩 더 발라줄게요. 애교살 부분, 코 옆쪽 부분도, 그리고 입술 부분. 그리고 이거 하이라이터로 애교살 살짝만 포인트. 웃어주고 위쪽 부분, 가운데 부분. 그리고 언더 속눈썹을 그려줄 건데 이거 붙인 게 여기 두 개 남았고 여기는 꽤 많이 남긴 했거든요. 솔직히 이거 붙여주신 곳에서 한 달 간다고 했는데 지금 거의 두 달 다 돼가는 것 같아가지고 나름 괜찮다. 하지만 오른쪽은 뭔가 제가 무의식적으로 많이 비비나 봐요. 요건 딸랑 두 개. 여기는 꽤 많이 남았어. 어쨌든 그래서 이걸로 그려줄게요. 오늘은 살짝 자연스럽게 그리고 싶어요. 그 다음 아이라이너. 아이라이너는 살짝 길게. 사실 지금 실제로 거울로 보기에는 딱 좋은데 뭔가 화면에 안 담길까 봐 조금씩만 더 해보자. 그리고 다음은 아이브로우. 이 친구도 와이레스에서 get한 제품이에요. 이 컬러감이 올해 컬러랑 완전 찰떡이더라고요, 모카무스. 그래서 탈색모나 갈색 가발 이런 데 잘 어울릴 것 같아가지고 오, 뭔가 결 그리는 것도 되게 잘 그려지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리본 이거 두 가지를 가져왔는데요. 이것도 와이레스에서 샤넬 코코 루즈밤에 도전하는 그런 제품이라고 하더라고요. 일단은 이 웜한 누드 브라운을 전체적으로 발라줄게요. 사실 plumper가 있는데 그것도 되게 궁금했거든요. 근데 요즘 피부가 엄청 예민할 시기라 가지고 plumper는 안 쓰는 게 낫겠다 싶어서 그건 포기했고 되게 부드럽다. 제가 요즘 또 자연스러운 발색 좋아하잖아요. 이거 되게 자연스러운데? 그리고 이 친구는 Pale Blush Pink인데 이건 살짝 말린 장미 빛깔? 그런 느낌? 이것도 되게 자연스러워. 인중 산 부분을 조금 포인트를 주고 이 끝에도. 어때요? 괜찮은데? 주름 끼임이나 부각도 없고. 그리고 요즘 제가 이 속눈썹 연장한 걸 어떻게 할지 고민 중이에요. 되게 애매하게 떨어져가지고 뭔가 속눈썹 전체 붙이기도 좀 그렇고 원래 쓰던 것도 진짜 조금 남았어요. 양쪽 남아있는 속눈썹이 달라가지고 자연스러워 보이려나 모르겠지만 특히 여기 엄청 비어있거든요. 연장 속눈썹이 원래 내가 쓰던 것보다 길구나.